해외 주식 유니버스를 10분 안으로 압축해서 전달해드리는 10분 해외 주식 시간입니다. 오늘은 중국 주식을 총괄하시는 최원석 수석연구원을 모셨는데요. 중국의 태양광 제재 관련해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10분 해외 주식 시작하겠습니다. 연구원님, 글로벌 증시가 정말 바람잘 날이 없습니다. 최근에 또 미국에 이어서 유럽이 중국에 관련해서 강제노동 제품 판매 금지 법안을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렇죠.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 뭐 동네 북이죠. 중국이 요새. 이제 작년부터는 미국이 어떤 중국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만들어진 강제노동이 들어간 제품들을 이제 수입을 금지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이제 유럽이 거의 비슷한 형태를 띠고 나온 법안을 가지고 왔습니다. 강제노동 제품 판매 금지 법안인데, 이거는 미국처럼 이렇게 딱 신장 지역이나 아니면 뭐 중국산이다 이렇게 지정하지는 않았어요.
네.
다만 어떤 제품들에 대해서 원재료 채굴부터 생산, 유통까지 모든 과정에 이르는 과정에서 강제노동이 들어간 어떤 사실이 확인이 됐다. 그러면 유럽으로 들어올 수도 없는 거고, 유럽 내에서 최종 조립을 한 제품이라도 유럽 내에서 유통을 할 수가 없다라는 법안인데, 사실 이게 내면을 들여다보면은 강제노동이 들어가는 데가 사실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사실상 타겟을 글로 한 거네요.
거의 신장 지역이기 때문에. 맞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것들이 어떤 중국의 재생에너지라든지 특히 태양광이죠.
네.
폴리실리콘이 다 중국의 이제 신장에서 나오니까, 그리고 전기차 배터리에 들어가는 리튬이나 이런 것들도 신장산이 많기 때문에 중국의 이런 신산업을 좀 견제하기 위한 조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뭐 중간재뿐만 아니고 최종재까지 다 타겟을 한 것 같은데, 근데 사실 중국 업체 중에서 특히나 뭐 풍력이나 태양광 업체들이 수출 비중이 상당히 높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뭐 그중에서 유럽향도 굉장히 많고, 그러면 중국 기업들에 대한 영향은 어떻게 보시는지?
일단 가장 그 직접적인 피해를 보는 업종이 태양광입니다.
네.
사실 풍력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는 완전히 아직 육성 중이고 성장 개화 중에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풍력은 수출 비중이 많지 않아요.
음, 음, 음,
이제 막 유럽으로 모듈이 나가는 그런 타워가 나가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풍력업체들 영향은 사실 거의 없다고 봐도 되고, 전기차 배터리도 크게 영향은 사실 없습니다.
음. 그렇죠. 네.
유럽으로 나가는 전기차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아직은 적으니까요. 네.
근데 유럽으로 어디가 많이 나가냐? 태양광이에요.
네.
지금 중국에서 나가는 전체 태양광 물량에 수출로 나가는 물량이 내수보다도 많은데 그중에 절반이 지금 다 유럽으로 나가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태양광이 직접적으로 피해를 볼 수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이제 태양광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보세요.
그렇죠.
그러면 중국 기업들이 어떻게 되는 거냐? 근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피해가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전 세계 태양광 시장을 보게 되면 원재료에 이르는 이제 폴리실리콘부터 웨이퍼, 그리고 이제 셀 모듈까지 중국 업체들이 글로벌 점유율이 80%가 넘습니다.
음,
이게 바꿔 말하면 중국의 어떤 유통 과정이나 value chain이 겪지 않고서는 태양광 제품을 만들기가 사실상 어렵다는 얘기예요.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유럽도 중국 없이는 탄소 중립이 불가능한 상황이죠, 지금.
그렇죠. 태양광에 한해서는 거의 뭐 쉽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뭐 우리나라 업체들도 지금 유럽으로 수출을 많이 하고 있지만 우리나라 업체들은 다 셀 모듈 업체라서 결국에는 이 웨이퍼를 갖다 써야 되는데 웨이퍼를 결국에 다 중국 걸 갖다 쓰거든요.
중국 걸 갖다 쓰죠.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중국을 없이 육성하기가 굉장히 쉽지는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업들한테 미치는 영향도 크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근데 그런데 왜 이렇게 유럽이 이 태양광을 들고 나왔냐 갑자기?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러시아에서 지금 러시아에 대한 유럽의 어떤 가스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올해 이제 좀 있으면 추워지는데 추워지도 문제예요. 이 전력을 천연가스를 통해서 그동안 대부분 조달을 했는데 러시아산 가스를 안 쓰기 때문에 어떤 다른 재생에너지로 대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풍력 같은 경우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렇죠.
설치하는데 아주 짧으면 1년, 보통 2, 3년이 걸려서. 근데 태양광 같은 경우는 짧으면 3개월, 보통은 6개월이면 설치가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유럽 애들이 어떤 러시아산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를 축소하기 위해서 지금 재생에너지를 가열차게 준비하고 있는데 방금 말했듯이 태양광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컨대 지난 이제 이번 여름이죠. 5월에서 8월까지 유럽이 떼온 발전시킨 전력원 중에서 거의 12%가 태양광이었습니다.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한 10%가 안 됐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거의 12%, 풍력이랑 수력보다도 많아졌어요.
굉장히 빠르게 늘어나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유럽이 지금 태양광이 이런 속도로 굉장히 빠르게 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 어떻게 늘 수 있냐?
네.
다 중국에서 들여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를 중국에 대한 것도 좀 낮추고 싶은 이런 용의가 있기 때문에 유럽에서 이런 액션들을 계속 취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워낙에 중국 의존도가 높기 때문에.
맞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생각하기에 중국을 떼놓고 태양광 발전이 어렵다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주가 자체는 악영향인 것도 맞잖아요. 노이즈가 상당히 컸었고, 그러면은 주가 반등이 쉽지만은 않아 보이는데 좀 저희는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좀 대응을 하면 좋을지.
맞습니다. 이게 참 어려운 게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실적이나 어떤 저희가 소위 뭐 말하는 펀더멘탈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건 너무나 좋은데, 예.
기업들의 실적 영향은 크게 뭐 사실 없어요.
그쵸. 예.
왜냐하면 이 법안이 당장 시행되는 것도 아니고 빨라야 내년이거든요. 만약에 이게 만에 하나 또 이게 유럽 의회도 조정을 거쳐야 되는 거라서 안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된다고 하더라도 이제 내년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기업들의 실적 영향은 굉장히 제한적이고 올해 실적은 사실상 타격이 없다고 봐도 되고 내년에도 사실 될지 안 될지 모르겠고, 그리고 이제 앞서 말했듯이 이제 유럽이 태양을 키워야 되는데 당장의 조치를 유럽 중국산을 배제하기도 힘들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중국 애들의 이제 어떤 수출이 완전히 다 끊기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쵸. 예.
그런데도 이제 주가가 반응을 하는 건 나갔던 게 이제 못 나가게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지금 워낙에 글로벌 에너지들이 자국들을 육성하려는 움직임들이 크다 보니까 진짜 만에 하나 진짜로 같이 죽자 하고 이렇게 문을 닫아버릴 수도 있거든요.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러한 것들이 불확실성으로 작용을 하면 기업들 주가에는 굉장히 좀 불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더군다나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증시가 굉장히 좀 부진하잖아요.
네, 네.
경기도 굉장히 부진한 상황이고, 그리고 특히나 재생에너지나 이런 전기차 배터리 같은 주도 섹터들이 워낙에 작년부터 올해까지 성과가 좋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어떤 쏠림도 좀 경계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맞아요.
조그만 악재도 흔들릴 수 있는 국면이다. 네.
지금은 더 쭉쭉 가기보다는 작은 트리거도 이렇게 조금씩 움직일 수가 있어서 굉장히 민감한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주가에는 어떤 단기적인 변동성이 불가피할 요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영영 태양광 주가는 좀 반등하기 어려운 건가요?
현 시점에서는 일단은 쉽지는 않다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반등이 나올 조건이 제가 볼 땐 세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정부 정책, 두 번째가 폴리실리콘 가격의 어떤 하향 안정화, 세 번째가 빠질 만큼 빠져서 valuation 매력이 점점 부각되기 시작할 때, 이 세 가지 요건이 다 같이 나오면 좋겠지만 그래도 어느 하나 확인되는 게 있으면 주가는 바닥을 자리 잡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우선 정부 정책 같은 경우는 중국이 태양광이나 이런 재생에너지, 탄소 중립은 이제 시작이거든요.
밸류. 계속 나오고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네.
정부 정책은 사실 크게 우려할 부분이 아니다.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내년까지도 나오고 아직 가야 될 길이 너무나 멀기 때문에 정부 정책은 우려할 상황이 아니다. 두 번째가 이제 제가 볼 때는 핵심일 것 같아요.
네.
폴리 가격인데, 폴리실리콘 가격이 일단은 지금 연중 최고치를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가동률도 가득 차 있죠, 지금은.
맞아요.
네.
가동률도 지금 90%가 넘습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없어서 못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사실 폴리 업체들한테는 좋지만 폴리를 사용해서 이 모듈을 웨이퍼나 모듈을 만드는 업체들한테는 굉장히 원가 부담이거든요.
그쵸.
근데 제가 볼 때는 폴리 가격이 10월부터는 조금 상승 압력이 굉장히 잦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중국이 가진 폴리실리콘 생산 가동 능력이 전 세계 80%인데 이게 작년 기준으로 한 50만 톤 정도 되거든요. 근데 올해 연말 기준으로는 증설을 계획을 다 합쳤을 때 100만 톤이 넘습니다. 작년보다 2배 이상 증설이 나와요.
그쵸. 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상반기에는 원래 이런 증설 물량들이 착착 나와줬어야 되는데, 문제가 아시다시피 상반기에 중국 4월부터 뭐 코로나 봉쇄가 엄청나지 않았습니까?
그쵸. 락다운 있었고
맞아요. 그러니까 봉쇄가 있고 그래갖고 좀 괜찮아질 만하니까 7월 달부터는 맞아요.
전력난도 있었고.
전력난도 있고 뭐 가뭄도 있고, 그리고 또 지역별로 또 여전히 봉쇄가 진행되고 있어서 제대로 증설들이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다 끝나고 이제는 9월부터는 가동에 들어간 게 저희가 데이터에서 맞아요.
그렇죠. 지금 다 해소되는 국면에 있으니까
확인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9월 달부터는 증설 물량이 착착 올라오기 때문에 더 이상 폴리실리콘이 굉장히 공급이 부족해서 가격이 오르는 일은 앞으로는 점점 좀 잦아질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valuation인데 더 말할 것도 없이 지금 태양광 주가들이 많이 조정이 내려왔죠.
조정이 됐었죠.
태양광 지수 기준으로 봤을 때 2020년부터 올해까지 태양광 업체들 섹터의 평균 PER이 한 20배 정도 됐는데 지금 한 19배 정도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이고, 근데 여기서 뭐 그래서 더 안 빠질 거다 이건 아니에요. 그럼 어디까지 빠질 거냐? 이 지수 기준으로 봤을 때는 2020년부터 지금 태양광 섹터의 강한 지지력을 보여주는 valuation이 18배 정도 됩니다. 그럼 지금으로 봤을 때는 추가로 빠진다면은 한 10% 안팎의 조정은 어느 정도 저희가 좀 열어놔야 될 것 같다.
퍼센트.
근데 반대로 여기서 한 10% 더 빠지면 그거는 되게 그때부터는 걱정 없이 좀 담아도 되는 구간이다.
저희가 좀 bottom call을 외칠 수 있는 구간으로.
맞아요.
네.
그때는 제가 또 다시 나와서 아, 이제는 태양광을 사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때 나서 꼭 얘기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뭐 유럽의 중국 태양광 제재 관련해서 점검을 해보고 앞으로의 전망도 한번 같이 다뤄봤습니다. 저희 그럼 구호 외치면서 마무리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10분 후의 주식 레고!
레고!